안녕하세요, 여러분. GMF! Yeah! 와, 정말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오셨네요. 뭐 저를 보러 이렇게 많이 오신 건 아니겠지만. <laughs> 아, 오늘 추울 줄 알았는데 꽤 덥죠? 네, 날씨도 참 좋고 참 큰 축복입니다, 이것도. 네. 아, 오늘 노래들을 좀 준비했는데요. 네, 아, 요즘 TV에서만 많이 나오다가 이렇게 공연장에 오니까 <laughs> 낯서네요. <laughs> 자, 아, 이 노래는 앉아서 네? 아, 앉지 마요. 안 보이니까. 그렇죠. 서 있을게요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아, 첫 곡은 Baby, 두 번째 노래는 많이들 아시겠지만 존 레전드의 PDA. 이 노래 내용은 아세요? 네, 우리 공원에 가자. 사람들이 뭐라 하던 너랑 나는 무엇이든 하겠다. 약간 그런 내용인데요. 네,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해서 선곡을 했습니다. 덥네요, 진짜. 이게. <clears throat> 벗어요? 벗으면 안 돼요.